네, 안녕하세요. 카오디오 튜닝 매니아입니다. 이번 작업 차량은 SM3, 예, SM3 차량이고요. 어라운드 뷰 제품 장착 시공입니다. 작업은 다 완료된 상태고요. 그리고 보정 작업도 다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around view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리디로 볼 수가 있고요. 쓰리디는 이런 식으로 화면 터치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후진 기어 넣으면 네, 이렇게 투디, 그리고 핸들을 돌렸을 때 네, 여기 요 보이는 이제 녹색 표시처럼 핸들 조향, 네, 요 조향도 같이 움직이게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후진 기어를 빼면 이제 다시 쓰리디. 네, 쓰리디 화면이 좀 불편한 것 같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여기 화면에 쓰리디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한번 누르면 이렇게 투디, 투디 화면으로 이런 식으로 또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운전할 때 조금 이제 불편하거나 이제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around view 이제 제품으로 시공 받으셔서 조금 더 운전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작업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매장은 충남 보령 대천에 위치하고 있고요. 작업은 예약을 해서 시공 드리고 있습니다. 작업이 궁금한 분들은 언제든 문의 주세요.